그 속에 들어가 버리고 싶다. 아, 너무 더워. 네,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왜요, 이게? 네, 맞아요.
재현이 형은 1등이 중요하거든.
재현이가 간다.
중요해.
1, 2, 7, 펀치! 자, 또 올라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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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갑니다. 4, 5, 6, 7, 789. 자,
재현.
아쉽게도 정우 씨가 2위로 내려가고요.
정우야 아직 2등이야. 아직 2등이야. 아직 2등이야.
자, 2등이고요.
일단 잔이 형 1등 주면 돼.
자, 아영 펀치.
Birthday boy.
물론 yesterday지만. 자, 마크 펀치.
바로 가죠.
다들 약간 묘한 긴장감이 <laughs> 감돌고 있네요.
아, 너.
자, 마크 펀치!
Let's go!
Go! 자, 올라가고 있습니다. 4, 4, 5, 5 올라가고, 6 올라가고요. 7 올라가고요. 나 25, 마크는 700.
근데 선생님 잠깐만요.
네.
게임을 이겼는데 왜 여기는 돌리지도 않고.
<laughs> 네, 이렇게 진행을 해야 되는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자, 마크 씨, 재현 씨. 마크 씨. 자, 재현 씨의 벌칙 수행 탄탄히 모두를 올려볼까요? 자, 살짝만. 자, 마크 씨, 살짝만, 자, 살짝만. 하나, 둘, 셋.
1층도 고마워. 3층도 고마워. 언능 또 봅시다. 고마워요. 조심조심. 물 진짜 많이 먹고 맛있는 거 먹어요.
우리 마크는 말을 잘하는 게 필요하고요. 우리 마크는 시즈니 마크를 모른다고 하는데요. 기꺼이 거리에 대중이 시즈니만의 히어로 두 번째 에이전트 와! 보고 싶어. 귀여웠다가 멋있었다가 핫했다가 그랬다가 시즈니는 모르겠어. 윤호의 진짜 다음에 네 번째 1조 챌린지 정재현.
여러분, 좀
오늘은 되게 어제보다 솔직히 너무 덜 것 같지 않아요?
맞아요, 맞아요.
프랑스어인데요.
예, 오. 야, 불란서. 하나, 둘, 셋.
Je t'aime, je t'aime encore.
아, 미치겠다. 아, 진짜 근데 진짜 왜 제가 왜 고민되고 힘든 줄 알아요?
왜요, 왜요?
진짜 flirting이 성공했으면 좋겠거든요. 사랑해. 사랑한다고. 어떡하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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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라고. 도영 씨, 도영 씨.
괜찮을
이제 하면 돼요.
아,
됐는데요. 근데 아까 예, 저는 궁금한 게 재현 씨가 3초는 너무 길다라고 했을 때 그 1초 만에 하는 flirting이 과연 뭘까 하고 되게 궁금했거든요.
네. 오.
1초 flirting 궁금하죠?
계속 유지해주세요.
예, 자.
아, 따라오면 돼, 따라오면 돼.
<laughs> 따라오지 말래요. 예.
클로즈업 잡아주세요.
클로즈업. 예, 예.
유지해주세요.
자, 가겠습니다.
오.
아, 1초만.
1초, 1초, 1초.
근데 사실 이건 1초가 아니에요.
진짜? 왜요? 너무 싫었어요? 예.
28년 동안 잘생겼으니까 <laughs> 지금 27년 동안의 flirting이죠, 이거는.
왜 이렇게 억울하게, 왜 억울한 거 있어요, 도영 씨?
아, 이게 너무 훌륭하다.
아, 훌륭하다.
훌륭하다.
예.
아, 그러면 29년은 어떤지? 아니.
도영 씨, 똑같은 거 한번 해보세요.
아니, 경솔킴.
똑같은 거.
경솔킴.
똑같은 거 불가능?
경솔킴.
한번 봐야죠, 그죠? 자, 갈게요. 자, 한번 하나, 둘, 셋 하면 도영하고 부를게요. 하나, 둘, 셋.
나이스.
맞습니다.
얼만큼 민첩하게 움직이느냐 관건입니다.
너네 둘
자, 2인 삼각이기 때문에 다리를 묶어주시죠.
발을 예, 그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그렇게 맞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예, 다치지 않게 조심조심 부탁드리고요. 예,
어머, 이거 뭐야? 어머, 세상에. <laughs> 갑자기 연습? 죽기 살기로 하기로 연습을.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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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쟤네 왜 연습?
왜요?
쟤네 왜 연습?
아, 죄송한데 의타 씨랑 장혜 씨도 연습 좀 하시죠.
아, 아니, 여기 목했잖아, 목했잖아. 묶어가지고.
아, 묶어가지고, 예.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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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로 가주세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자, 마크 해찬 씨.
연습 금지.
연습 금지, 연습 금지, 연습 금지.
아, 연습 금지예요?
네, 연습 금지.
아,
아.
네.
잠시만요.
오, 재현 씨, 정우 씨.
저쪽에서.
안 보고 있는 사이도 언제 그걸 쓰러뜨리고. 자.
튼튼한지, 튼튼한지.
아, 예, 예, 예.
감독님 뭐라고요?
자, 연습 없어요. 연습 없어요.
아, 연습하면
자, 시즈니 보이스 게임 스타트!
뭐,
엄청
맞아?
저게 레이저. 너무 부수는 거 아닌가요? 오, 좋아요.
내가 앉아?
자, 제가 합니다. 여기 있습니다. 점프, 오케이.
잘 펴세요.
지금까지 상관없고요. 자, 5개 중에 3개의 정답 나왔고요. 자, 바로 시작.
나이스.
점프요. 점프입니다, 점프. 자, 7, 8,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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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자, 가서 이제 훌라후프를 몸에 통과시키고. 잠깐만요, 해찬 씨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아, 그렇게 하면, 잠깐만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자, 아, 오케이, good, 오케이, good. 해찬 씨, 해찬 씨. 자, 자, 통통통.
어떻게 하는지 알아?
아, 예, 통통통. 왜 여기 그려지고
거기 안 되지 않아요?
아니.
아, 그냥 돌아. 자, 오케이. 자, 네 분 다 이제 중앙으로 모여주세요. 네 분 다 중앙으로. 네 분 다 중앙으로 모여주시고. 자, 빨간 불 이미 들어왔어요. 자, 첫 번째 실패고요. 자, 두 번째.
저기 왼쪽.
실패, 실패. 마지막, 한 번 더 주세요.
이쪽이다, 이쪽.
앞에.
괜찮아? 어, 30분 됐어.
자, let's go.
아, 30분 됐어.
저희 Let's go.
시즈니, you ready?
그래서 너라서
이 손길에
어떡해? 진짜 이거 어떡하지?
진짜 고마워요. 고마워요. 상추도 고마워 진짜.
시작.
조심히 가요 여러분. 안녕. 바이바이. 고마워요.
나 이거 그건 줄 알았어. 127 팬미팅 때 붙여놓은 하도 초록색이니까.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이걸 잼컨이라고 해주시다니 마음이 되게 넓으시네요. 아무래도 흥행 시작할 것 같아가지고 기분 좋은 상태. <laughs> 나 진짜 처음 봐요, 그런 사람.
먼저 상을 받게 됐고요. 물론 작사, 작곡에 프로듀싱까지 다방면에서 활약하는 네. 시즈니 진짜 고마워요. 네, 정말 저희 이번 삐그덕 활동을 위해 정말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이렇게 큰 상으로 보답해준 우리 시즈니를 생각하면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우리 칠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많이 지켜봐주세요.
자, 저 안 보고 뽑아볼게요. 제가 WISH 앨범 3장 깠을 때 시온 2장, 료 1장 나왔거든요. 자, 찍어줘봐.
오.
여기 있어요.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엽서는 사쿠야가 나왔네요.
엽서도 있어. 엽서 사쿠야. 마음에 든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이렇게 딱 사쿠야가 나왔네요.
어머, 이거 뭐야?
귀엽지? 이런 걸 줘.
귀엽다.
되게 귀엽지?
편지지야.
이거 스티커.
자,
어?
오!
오.
저 유우씨는 처음 뽑아보네요. 가지실래요?
많아요.
<laughs> 많으시겠죠?
많아요. 느낌? 어느 것을 고를까요?
나 어디서, 여기서 뽑았어, 내가.
고를게요. 아, 너 여기서 뽑았어?
응, 내가 이쪽에서 뽑았어. 그러니까 난 이쪽.
그럼 나 여기서 뽑아볼게. 까보세요.
마지막하게.
이거 시온이 있었던 것 같아서 사쿠야?
사쿠야 나오면 나랑 바꿔서 가.
엽서 누구야, 엽서?
아, <laughs> 진짜 사쿠야 나왔어. 우리 사랑 많이 받아줘요. 이것은 저의 포카입니다.
진짜 웃겨, 어이없어. 이거 까봐, 까봐. 그거 알아? 나 아직도 이거 옷이 없어.
해줘, 해줘, 해줘. 여기서 까가지고 나온 너 시온 있어?
이거 시온이 있지?
이것은 제 앨범인데요. 여기서 그 뭐야 유우시 나오면 네가 가지고 가면 되는 거 아니?
내가 문서를 샀던 앨범인데요. 얘 주지 뭐.
언니 얘 시온이 있다니까.
자.
아, 맞다.
두두두두둔.
너 시온이 있었지?
나 진짜 리쿠 잡은가 봐.
와. 그럼 사쿠야 까봐.
까볼게요.
지금 뭐 하는 건지. 그냥 그 충동적인 앨범 깡. 심심할 때 하나씩 까.
이건 그냥 세트를 샀던 거야? 어. 이거 그거요.
여기서 뭔가 유우시가 나올 것 같아. 내 느낌이 그래.
빠바바밤빰.
이랬는데 리쿠면?
개천재.
와, 대박이다.
뭐야?
와, 유우시가 결국 나왔어. 야, 너 진짜 나한테 감사해라.
나 이거 진짜 한 지금 10장 뽑았는데 처음 뽑아요.
와.
<laughs> 신기했어.
너 진짜 나한테 감사해라. 너 약간 신기 있는 거 아니야? 그럼 이 사쿠야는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아, 네, 가져가세요.
<laughs> 지금 누님 집착 어떡하면 좋아, 지금 사쿠야에 대한 집착.
이거 싹 다 까봐?
지금 제 것도 탈취해가지고.
지금 너 이거 세모 이렇게 해봐.
지금.
아, 이거 이렇게요?
사쿠야에, 아, 이거 네모잖아.
아, 이거.
사쿠야에 대한 광기는 점점 더 커져갔다. 얘.
묘하기에서.
사쿠? 야, 리쿠가 진짜 많이 나온다.
와, 나 심지어 어제도 이거 정리하면서 하나 깠거든?
진짜 리쿠 미쳤다.
리쿠 나왔더라.
근데 너무 웃기지 않아? 우리 지금 영상 보면서 또 다른 남자 앨범을 까고 있어 지금.
미안한데 여기도 남자 있어요?
여기 내 남자. 어이없어. 여기 내 남자. 나 여기 느낌 왔어. 사쿠야야. <laughs>
느낌이 안 좋아. 와, 실화야?
리쿠다. 와. 아니 그냥 네가 받은 게 그냥 다 리쿠 그거였던 것 같아.
아니, 이거 진짜 심해.
리쿠를 많이 사랑해주세요. 약속. 검은 고양이 배달 원래 본인이 다람쥐라고 생각하셨던 분이잖아요.
하지만 또 누나들이 너무 다 홍보를 하시려고 해가지고.
내가 얘 데뷔했을 때부터 처음부터 얘는 뭐야 왜 계속 하시는 거예요?
너도 왜 아니, 이거 깐 거야, 깐 거.
어.
근데 내가 포카를 뺐는지 안 뺐는지 기억이 안 나가지고.
이것도 리쿠 나올 것 같아.
안 뺐네. 아니, 시온이야.
시온이야?
시온이야?
그냥 언니 줘라.
가지실래요?
<laughs> 이렇게 시온이를 갖게 되다.
이거는?
이유는 모르겠는데 또 한 번 더 까야 되는 시온이. <laughs> 이유는 나는 공부 하던 것 같은데 일단 시온이라고 하니 내가 까야 하는?
느낌이 왔어요. 여기 사쿠야예요.
아, 정말요? 어디 봐요. 제이네요.
<laughs> 나 진짜 <laughs> 지성이 버리고 재현다.
<laughs>
나 근데 지금 만족감이 되게 높아.
재현이 뭐 공유해줬어?
재현 지성.
아, 근데
재현이는 진짜 뭔가 알차게 보낸다 그래야 되나?
재현 군은 뭘 공유해주는데?
그냥 그 기쁨을 같이 나누는 걸 좋아해.
너 왜 이렇게 숨죽 봐?
그니까.
<laughs>